자, 자, 가자. 느낌이 이거 상속서 나오거든요. 느낌이 이거 상속서야. 자, 가겠습니다. 쓰리, 아, 투, 아, 원. 가자. 야! <laughs> 미쳤다, 야! 이번 대리 컨텐츠는 대장강 백 개와 키트 육십 개, 새로 나온 키트 윙 크리스탈 택배랑 특급 택배 상자 육십 개, 어, 대리 컨텐츠고요. 일단은 대장강 먼저 지르고 그 다음에 어, 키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데모닉 리스트 같은 경우는 지금 오, 백오, 백이, 백오 플러스 오 돼있죠. 그만 와라. 어, 백오니까 어, 백 개 지르면 한 오 정도, 오 정도만 붙어도 백, 결과적으로 한 백십 정도만 돼도 나쁘지 않은 결과다. 어, 나쁘지 않은 결과일 것이다 라고 예상은 하지만 몇 개 될지 모르겠는데 그만 좀 와라. 어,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만 오라고. 자, 데몬 리스트 바로 진행을 해볼게요. 백이작으로 가보도록. 백이작 맞죠? 근데 이거 물리복합 뭐야 이거? 물복이야? 어, 물복이네. 배작으로 가는 거 맞죠? 사실 찌르기 올려도 되긴 하는데, 어, 어, 그니까 배기로 올려요? 찌르기로 올려요? 어, 이걸 명확히 알아야지. 상관없어요. 아무거나. 그러면 나의 이제 나의 또 이게 황금손을 알리기 위해서 찌르기 작으로 가야 되는 부분인가요? <clears throat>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찌르기로 올리나 배기로 올리나 똑같기 때문에 어, 찌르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찌르기로 갈게요. 절대 회피한 거 아닙니다. 확률로부터 도망친 게 아니기 때문에 어, 절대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요. 자, 찌르기로 가겠습니다. 이거 왜 스팅거 끼고 있어 근데? 어쨌든 뭐 그건 중요한 거 아니니까. 아, 중요하긴 한데 스팅거 끼는 건 좀 그러네? 스팅거 왜 끼고 있지? 뭐 어쨌든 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스타트 백육이었고요. 백육. 백육질 가겠습니다. 이게 데모닉 강화가 굉장히 재미가 없는 게 이펙트가 너무 허접해요. 실패했을 때 그 아쉬움이 안 전해져. 버그인가?
제가 일부러 잘 되라고 한 땀 한 땀 더블 클릭으로 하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지만 버그인가요? 어, 어, 성공. 일단 일 성공. 이게 근데 이게 딱 창 내리면 성공 이펙트가 떠가지고 성공한 줄 알아요. 모를 수가 없어. 화면에 집중하고 있으면. 눈 감고 까지 않는 이상 어, 다 보이거든요, 이펙트가. 이십 개당 한 개 성공하면 확률 엄청 높은 거죠. 보통 한, 안 붙을 땐 육십 개 해도 안 붙어요. 나중에, 어, 진짜 이십 개당 하나꼴로 붙는데? 어, 나쁘지 않은데요? 일단 플러스 이. 이 정도면 베스트야. 잘 붙고 있어요. 이렇게 자연스럽게 플러스 오가 되면, 오! 잘 붙습니다. 아주 잘 붙어요. 매우 좋습니다. 세컨 런 한 번 더 듣자. 아, 잠깐만. 서드 런으로 갈까? 세컨 런 다음에 서드 런이잖아요. Third run. Third run으로 가자. 가능성 보여요. 플러스 오자. 오자 가능해 보입니다. 근데 손가락이 굉장히 아프거든요. 제 생각에는 이거, 어, 본인이 하기 싫어가지고 나한테 떠넘긴 게 아닐까 조심스럽게 좀 의심이 되긴 합니다. 손이 저리기 시작, 오, 성공. 손이 저리기 시작했거든요. 가뜩이나 손목 아픈데. 야, 오지마. 오지마. 부정 탄다. 오지마. 오지 말라고. 아, 저 친구 진짜 관종이네. 아, 방송 타고 싶어가지고 아주 그냥. 오지마. 아, 부정 탔다. 아, 아, 부정 탔다. 안 붙는다. 아, 씨. 저거 오른쪽 상단에 뭐가 보이거든요? 아, 잠깐만. 바로 위에 떴어. 어, 성공. 좋습니다. 서드 런 효과. 어, 성공! 미쳤다. 하나만 더 붙자. 하나만 더 붙자. 하나만. 어! 미쳤다! 하나만 더, 하나만 더 붙자.
아, 절로 가, 자식아. 아, 지금 방송 출연하고 싶어가지고. 자, 하나만 더 붙읍시다. 하나만 더 붙으면 되거든요. 아직 열한 개 남았어. 괜찮아. 괜찮아요. 어차피 지금 이득. 어차피 이득. 긍정적으로 가야 돼. 아, 부정적으로 가야 되나? 아, 제발 하나만. 라스트에 붙으면 레전드는 아니다. <clears throat> 와, 미쳤다. 이거 몇, 백육 시작이었지? 칠 붙었는데? 백 개? 와, 백 개에 칠 붙으면 겁나 잘 붙었는데요? 와, 축하드립니다. 대박. 어, 굿. 와, 백 개에 칠이 붙어? 나는 천 개 써가지고 백 작 하나도 못 만들었는데? 자, 밀라칭으로 바꾸고 한번 키트 육십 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대장강은 좀 성공적이었고, 어, 키트까지 성공하면 대박인데, 음, 한번 잘 붙여보도록 할게요. 딱딱딱. 아, 가봅시다. 자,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자 value는 그냥 쭉쭉쭉 넘길게요. 돈 안 되는 거는. 그게 좀 더, 어, 이러다가 그냥 육십 개 다 쭉 넘기게 생겼네. 변화석. 어, 폭젤. 오, 좋구요. 장파보. 몬스터 디펜. 씨엔 이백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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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일단 열다섯 개 남았는데 폭젤 말고는 딱히 건진 게 없네요. 자, 쭉 가봅시다. 뿔피리 일 회 강화 이용권 영 점 영일 노페 네 개 남았습니다. 세 개, 두 개, 라스트 한 개까지 해가지고 폭젤 하나 건졌고요. 이렇게 되면 무슨 말이냐? 모든 운은 특급 택배, 특급 택배로 다 갔다는 말일 수도 있어요. 어, 특급 택배에서 대박이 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상심치 말아요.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. 저도 아까 깠을 때, 음, 무슨 기분인지 아시죠? 룬정에서 가겠습니다.
아직 끝난 거 아니야. 왜 벌써부터 그렇게 포기하고 그래요? 어? 벌써 포기할 때 아닙니다. 음, 아직 그렇게 포기할 때 아니에요. 아직 팔만 원이 날라갔다는 생각 이릅니다. 아직 일러요. 네, 삼십 개당 특급 한 개입니다. 자, 자, 가자. 느낌이 이거 상속서 나오거든요. 느낌이 이거 상속서야. 자, 가겠습니다. 쓰리, 아, 투, 아, 원. 가자. 야! <laughs> 미쳤다, 야! 미친. 조스트라무스야. 말했지. 내가 상속서 나온다고 했지. 말했잖아요. 어? 상속서 나올 것 같다니까 상속서 나오잖아. 사실 이거 두 개는 모르겠어, 근데. 두 개는 모르겠거든요. 일단 그냥 쿨하게 까보도록 할게요. 근데, 아, 근데 여기서 멈추면 손해야. 여기서 말, 놓치면, 여기서 이대로 끝나면 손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, 음, 조금 비싼 거 하나쯤은 건져야 되지 않을까. 한 이십 개, 삼십 개 정도 하는 거는, 아니면 효과라도, 어, 효과라도 좀 나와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가볼게요. 아, 씨, 깜짝 놀랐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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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 와, 나 컴플리트 서드 씨엔이 먼저 보였어. 자, 라스트 한 개입니다. 라스트 한 개. 자, 아, 쓰리, 아, 투, 아, 원. 가자. 파괴당했습니다, 이 계정은. 오케이, 폭젤 일 합 띄워드리겠습니다. 이런 거는 보통 쿨하게 가야, 가야 되는 거 아시죠? 이런 거는 잉크 지를 때 딱 걱정을 하는 순간 터지거든요? 걱정을 하는 순간 제가 걱정을 했네요. 아, 걱정을 하면 안 됐는데. 걱정을 해버렸네. 아, 이 근심 걱정이 문제야, 항상. 한 개 더요? 아, 한 개 더 괜찮겠어요? 뭐 주인분께서 이제 시안님께서 어, 하라고 하셨으니까 저는 그러면 저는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이런 걱정을 하면 터지거든요. 아, 또 걱정해버렸네. 아, 제가 또, 아, 망할까봐 또 걱정해버렸네. 아, <clears throat> 아, 이 걱정을 하면 안 돼. 이게 될 거라고, 무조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, 아, 이, 이게 머리라는 게 습관적으로 이게, 아, 안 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했는데, 안 돼버렸네. 아이고, 죄송합니다.